도화지도 넓어졌다.
뭐냐 이거?
<laughs>
뭐 뭐야? 또 이상?
거기 천장 막혀있지?
어, 하늘로 올라갈 수가 없네.
그지?
나 날고 싶은데.
내가 그렇게 이렇게 도화지 깔아놓고 천장까지 막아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않나?
어? 음, 많이 봤다 이거.
어. <laughs>
야, 한 번 봤던 것 같은데 이거. 내가 분명히 이상한 거 만들었었는데 이걸로.
기억나? 운터의 사과 요구르트?
기억 안 나. 안 할래 그냥.
운터가 도트 찍는다고 사과를 만들려고 했는데 요구르트를 만든 어, 그런 전설의 기록이 있거든.
아니, 아니 선생님 그거 굳이 또 해야 돼요?
이, 네? 그렇습니다.
저를 아니 아니 선생님 저를 두 번 죽이려고 해요?
그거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알지?
에?
운터는 많이 발전했고 더 강해졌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게 거의 한 일 년 십 개월 만에 하는 거거든?
내가 제대로 만들어줄게 진짜. 내가 원팀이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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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사과를 만들려고 할 거야. 천장이 막혀있는 상태에서 도트를 찍는 거지, 운터가. 자, 운터 한번 거기서 사과 한번 만들어 보시죠. 뭐냐?
뭐?
<laughs> 내려가라.
사과! 알았어 알았어. 아, 됐지?
거기선 야, 차라리 사과 요구르트가 낫겠다. 끝이냐?
끝이지 이게 뭐야? 사과는?
아, 나 좀 크게 만들어줘.
아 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러니까 일 년, 일 년 십 개월 동안 학습한 거는 졸려랑과 사기네요.
그렇죠. 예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그, 그때 너한테 지고 싶냐?
아. 지고 싶은데 난. 뭐 요구르트?
아니야, 아니야.
되게 잘 나왔는데.
운터 할 수 있어, 운터. 아니, 그거 사과를 만들려 했는데 요구르트가 나온 게 말이냐? <laughs> 운터야! 운터야! 운터야!
오 됐어 됐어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오 됐어 됐어. <laughs> 오.
<laughs> 어, 그때는 되풀이 할 뻔했구나. <laughs> 그때보다 되게 규모가 작아졌는데?
<laughs> 아니야 여기서 점점 커 나갈 거야.
아, 이제 점점 커 나갈 거야?
봤지? 됐지?
야, 굳이 거꾸로 만들어야겠냐? <laughs> 내...
아 마플이 반 보는 방향 다르게 하면 되지.
아, 나 정말 까다롭네.
괜찮네.
야, 일 년 십 개월 전에도 거꾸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화면 돌렸던 것 같다.
아니야. 잠깐만 이거 요구르트야. 잠깐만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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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사과지? 그래도.
아, 좀 크게 만들어줘. 야, 일 년 십 개월 전에도 작게 만들었어.
뭘. 아이.
크게 만들었다.
<laughs> 사과다 여튼.
변한 게 없어, 어떡해.
알았어 알았어. 아 나 진짜 이거.
아, 크게 해줘.
이거 내가 더 크게 내가 나가줄게. 아까 만든 거에서 점점 크기만 크, 켜가고 있는 건데.
야, 그래도 그때 어? 그 화면에 반은 채웠는데 반은 채워주면 안 되냐?
아 마플 내려와. 화면을 이렇게 캐.
아니, 도화지가 이 화면이 내 화면에 다 들어오는데. 야, 똑같은 모양에서 크기만 키우는 거 아니냐?
맞아.
왜 모양이 자꾸 바뀌냐?
됐지? 크잖아. 이거는 솔직히 크, 크네.
완성했냐?
뭐지 이거? 완성했어요. 사과 요구르트에서 발전된 운터 모습. <laughs> 사과 맞아?
야, 그래도 그, 어, 사과 요구르트보단 낫다.
어. 맞지?
<laughs> 많이 발전했네.
그래 발전.
<laughs> 어이!
내가 얼마나
어떤 많이 발전했다!
그래 내가 얼마나 마플한테 잔소리 들으면서 배웠는데.
<laughs> 뭐 내가 가르쳐 준 건 없는데.
마플 이렇게 만들라고 가르쳐 줬어요.
내가 언제? 인정. 사과 요구르트보단 낫다.
귀여운데? 사과가 아니고 뭔가 코코넛 아니야?
<laughs> 좀 복숭아 같기도 하고 사과 요구르트보단 낫다.
쟤 살아 움직일 것 같아. <laughs> 뭐지 얘?
<laughs> 뭐지 얘? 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귀엽냐?
뭐지 얘? 뭐지 얘? 분명히 사과인데 왜 저렇게 된 거야? 어, 괴물이네.
<laughs> 야, 일 년 십 개월 후에 운터는 <laughs> 생명체를 탄생시켰다. <laughs>
아.